번영카드 나왔고요. 플레이어 내추럴구의 banker 바카라 풀승 여든두 분 축하드립니다. 배팅 마감하겠습니다. 번영카드 여덟 장 모두 두 배입니다. 어, 아저씨 왔어요. 아, 든든하다, 든든해. 와. 플레이어 추가 카드 뱅승 백여섯 분 축하드립니다. 와, 여기 진짜 사람이 많아졌다, 옛날보다. 배팅 마감하겠습니다. 번영카드 여섯 장, 두 장, 두 배에 두 장, 세 배네요. banker의 번영카드 나왔고요. 플레이어 사에 banker 이, 양쪽 추가 카드. 코리아 번영에서 사람 진짜 없었는데. 그니까요. 진짜 없었는데, 처음에 오픈했을 때. 뱅승 안 한 분 여섯 배 축하드립니다. 저 지금 봐요. 백, 이백 명 가까이 있네요. 배팅 마감하겠습니다. 번영카드 여덟 장 모두 두 배 있습니다. 마감. 플레이어의 번영카드 두 배, banker 풀 이, banker 일, 양쪽 추가 카드. 네, banker 백스물세 분 축하드립니다. 아까 풀 떴으면은 이거 아깝네요. 아쉽습니다. 배당 아쉽네요. 배팅 마감하겠습니다. 번영카드 여덟 장 모두 두 배입니다. 확실히 여기 채팅이 많다. 네, 플레이어 두 배, banker 두 배, banker 추가. 풀승 백네 분 축하드립니다. 퍼런 거 나왔네요. 거기에 두 배 배당까지 축하드립니다.
배팅 마감하겠습니다. 일곱 장 두 배, 한 장 세 배네요. 뱅커에 두 배짜리 떴고요. 플레이어 사의 banker. 오! banker 뜨면 대박인데, banker 정답 네 배 가져갑니다. 승리하신 백이십일 분 축하드립니다. 배팅 마감하겠습니다. 번영카드 여덟 장 모두 두 배입니다. 플레이어의 번영카드 두 배, banker, 플레이어 칠의 banker, 바카라, banker 추가 카드. 오, 뱅승 백삼십 분 축하드립니다. 배팅 마감하겠습니다. 번영카드 여덟 장, 일곱 장 두 배, 한 장 세 배입니다. 마감. 플레이어 번영카드 세 배. 아, banker 떴고요. banker 바카라에 banker 추가 카드. 네, 아쉽게도 플레이어 승 마흔일곱 분 축하드립니다.